자, 짱쌤의 합격송 출발! 합격해, 합격해, 합격해. 될 때까지 노력하자. 합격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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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합격해, 합격해, 합격해. 될 때까지 공부하자. 합격해. 하면 된다. 합격해. 자, 여러분 짱쌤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요번에 꼭 합격해요. 화이팅! 자, 여러분 합격송 어떻습니까? 자, 짱쌤이 우리 또 우리 군 후배들인 예비역 우리 장교부사관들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고생했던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과 예비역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박군의 노래, 요즘에 한참 인기를 끌고 있는 우리 박군의 노래로 합격송을 한번 불러봤습니다. 못 부르는 노래지만 들어보니까 <laughs> 그나마 들을만하죠? 너무 못 불러서 잠이 확 깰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합격송 한 번씩 들으시고, 자, 이어지는 설명 눈 크게 뜨고 귀 쫑긋하고 잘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점 해당자는 증빙서류 원본 제출하셔야 돼요. 원본이에요, 여러분. 복사본, 뭐 이렇게 그런 건 안 됩니다. 반환이 되니까요. 단증도 다 원본으로 제출하세요. 국가유공자 자녀인 경우에는 보훈처에, 어디에? 보훈처에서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제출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이제 할아버지 때 국가유공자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대를 이어서 손자까지 이어지는 이런 혜택이 되는 국가유공자가 있는가 하면 그냥 바로 직계 아들, 자녀 여기에만 이어지는 그런 국가보훈 유공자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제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원진술서, 그죠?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개인신용정보서, 병적증명서 쭉 이렇게. 이 병적증명서는 군 다녀오신 분들만 내시는 거예요. 신용정보서는 크레딧포유라고 하는 데서 이것을 이제 가입해서 뽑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차 합격자 인터넷으로 제출한다.
그 다음에 학군단에서 방문하여 원본 서류 제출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학군단에 물어보시면 돼요. 학군단에 학교 물어보면 언제까지 제출해 주십시오. 뭐 몇 시까지 오십시오. 이렇게 다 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2차 최종 선별평가의 면접이죠. 면접. 이걸 가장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이 면접평가 300점, 점수 300점 어마어마한 부분입니다. 처음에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뒤집을 수 있다고. 뒤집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 가산점이 부족해도 충분히 면접에서 뒤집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자, 1시험장, 2시험장, 3시험장으로 나눠지고요. 1시험장에서는 표현력, 논리성, 주도적 토론 참여도, 신체 균형 이렇게 나옵니다. 토론 면접이 있다는 게 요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7, 8명은 한 개조. 7, 8명을 한 개조로 해서 우리가 토론 면접을 진행하는데 그냥 달랑 토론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논술, 작성을 하셔야 돼요. 논술, 주제에 대한 논술이죠. 주제가 토론 면접 하나하고 개별 발표 주제에서 총 2개가 나갑니다. 이거에 대해서 논술 작성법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수업을 받으면서 다 배우셔야 됩니다. 이거 글 쓸 줄 모르면은요, 이거 A4 용지 반 페이지도 못 채우고 가서 딴소리 하는 바람에 전체 면접에서 가장 강력한 배점을 차지하는 토론 면접에서 여러분 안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군에서 원하는 논술 체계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체 균형, 그죠? 뭐 이런 것도 선생님이 가르쳐드려요. 차렷, 열중쉬어, 뒤로 돌아. 그 다음에 각종 그 학군 사관 후보생들을 대상으로 한 발성이나 걸음걸이, 이런 외적 자세, 제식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배우고 들어가야 됩니다. 차렷 해보세요 했는데 차렷도 못하고 그냥 뻘쭘하게 서 있으면 바로바로 우리가 감점 되겠죠? 그 다음에 오다리를 보완하는 방법도 선생님이 가르칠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희생, 봉사정신, 국가관 안보가 나오죠. 요런 것 때문에 참 답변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요즘의 추세는 예전처럼 국가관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사례를 들여서 여기에서 국가에 대한 본인의 의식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국가를 지켜야 되는 안보 의식에 대해서 말씀해 보세요. 이렇게 살짝 숨깁니다. 대놓고 물어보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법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국가관, 안보관, 대적관, 우리의 적은 누구인가, 이런 질문 나오면 우리 학생들이 정말 난감해하죠. 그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명확한 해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3시험장에서는 좀 까다롭다고 볼 수 있는 인성, 품성, 우리가 면접을 봅니다. 이때는 거의 심리학과 교수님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분 답변 준비 잘 하셔야 돼요.
인성검사를 여러분 필기시험 때 하셨겠지만 그때 나왔던 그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 그 심리학과 교수님이 인성검사 결과로 면접을 하시는 거예요. 본인의 단점에 대해서 정확히 지적을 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당혹스럽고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정말 본인도 모르던 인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놀랄 경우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선생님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면접 준비를 하셔야 되고, 특히 요즘에는 이 토론 면접에 좀 핫하게 나올 수 있는 트렌드들이 뭐가 있느냐면, 뭐 예전엔 사형제도다, 뭐 동물 실험이다, 뭐 소년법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항상 노멀하게 나오는 아이들로 구성이 됐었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부여식이 나와요. 상황부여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뭐 A라고 하는 지휘관이 있고 B라는 지휘관이 있다. 근데 나는 C라는 입장에서 A의 지휘관이 이런 형태를 보이고 B라는 지휘관이 이런 행태를 보일 때 나는 C라는 입장에서 어느 쪽에 따를 것이냐, 이런 질문들도 많이 나오고요. 요즘에 핫한, 그죠? 육군 참모총장과 주임원사단의 장교부사관 반말 문제가 거론될 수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고 변희재 하사의 그 트랜스젠더 그 이후에 어떤 그 안타깝지만 자살 사고에 관련된 내용도 나올 수가 있어요. 실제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성징병제, 요거 지금 여러분 엄청 핫합니다. 이거에 대한 준비를 안 해놓고 계시면은요, 대답 못 하겠죠. 그 다음에 징병제냐, 앞으로 우리 군은 모병제로 가야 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주 잘 나올 것으로 선생님은 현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나름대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머릿속에 지금 정답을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저런 부분이 실제로 지금 면접장에서도 최근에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드리니까 여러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 장소는 뭐 학군단과 뭐 개별 통보 장소에서 진행이 되겠죠. 면접 기간은 5월 24일부터 6월 18일까지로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죠? 유의사항은 여러분 한 가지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특정 대학과 학과를 알릴 수 있는 단복이나 학교 잠바, 과잠이라고 하죠. 과잠, 과 잠바 절대 입지 마세요. 이런 건 다 좀 이렇게 감점될 수 있는 사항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laughs> 불편함을 주는 복장들, 찢어진 청바지라든지 뭐 지저분한 뭐 티를 입는다든지 후드티를 뒤집어 쓰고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래도 외적 자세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사전에 올려놨던 면접 영상들을 보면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죠.
그 다음 수험표와 신분증은 반드시 지참하여 참석을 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시겠죠? 본인인지를 확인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조차 없을 경우에는 면접에 응시가 불가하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선생님이 야심차게 준비한 여러분들 21년도 육군 학군사관 후보생 모집에 관련된 사항인데요. 자, 요즘에 이 사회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취업도 어렵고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고 또 엊그제 보니까 뭐 이렇게 서울 연고대 나와도 실업자들이 속출하고 있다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 국가의 혜택을 좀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국가공무원으로서 우리 남성분들은 2년 4개월 정도 이렇게 우리 군 병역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요. 장교로 가게 되면 또 여성분들은 또 한 2년 4개월 근무해 보시다가 이게 내 직장에 맞는 것 같다. 나는 장기적으로 군 생활을 더 오래 해야 되겠다. 그럼 장기복무 심사를 통해서 또 더 오래 근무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오마이 짱쌤과 준비를 잘해서 언제든지 연락만 주시면 적극 도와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이번에 면접까지 잘 봐서 우리 최종 합격의 기쁨을 같이 나눠보시자고요. 자, 그러면 짱쌤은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자, 안녕.